여러분 드디어 주말이 왔습니다. 토요일, 일요일은 제가 책임지도록 할게요. 자, 노래 들어볼까요?
자!
저는 그 가사 쓴 거기 부분이 제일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. 골목길의 그림자, 어 뭐야, 길어지면 좋아 이제 곧, 어?
널 데려갈 수 있어요.
널 데리러 갈 수. 왜냐면 골목길의 그림자 왜 길어지겠어요? 네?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요. 골목길의 그림자 길어지면 좋아 이제 곧 널 데려갈 수 있어요. 왜겠어요?
뭐 지금
저도 잘 모르겠지만
<laughs> 아니 왜, 왜, 왜죠?
<laughs> 그러니까 골목길에는 <laughs> 골목길에는요. 어 저는 사실 두 가지를 좀 생각을 해봤어요. 이게 해가 점점 지는 거니까 이제 밤이면 일이 끝나고 이제 널 만나러 갈 수 있다.
토요일인데요?
아, 토요일 날에도 뭐 일을 할 수 있는 거고.
네.
네, 그렇죠.
그리고 또 그것도 있잖아요. 골목길에 그림자. 골목길에 사실 가로등이 많이 없는 부, 없는 곳이 많아요, 사실은. 하지만 그 끝에쯤 가면 가로등 하나 딱 있는 거 알죠? 그때 가면 가까이 가면 어떻게 돼요? 그림자 짧아지나요?
네, 짧아져요.
아, 짧아진다고 합니다.
네. <laughs>
Playdate도 되게 좋아.
Playdate. <laughs> 어제 생각해봤어요, 가로등? <laughs> 가로등 생각해봤어요?
아니, 골목길의 그림자 조금 더 길어지면 좋아 이제 곧 널 이제 곧 널 데리러 갈 수 있어요.
이제 골목길에 그림자.
아, 그냥 밤이 되니까 이제 그 여성분도 일을 하고 계시는 거죠. 그러니까 데리러 갈 수 있다는 건가?
음.
아닌가?
아니 내가 제가 음.
내가 일을 하고 있는 건가? 아니면 이 남자가 그렇게 오래 늦게까지 밤까지 일하시는 분이 아닌 거야.
음.
그래서 한 네다섯 시쯤 이제 해가 좀 질, 해질녘쯤 그때 그때 되면 되니까 이제 곧 밤이 되니까 널 만날 수 있다 이런 건가?
어.